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전옥현의 한반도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말이죠. 이 데일리안 인터넷 매체죠. 여기에서 여론조사 공정에 의뢰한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은 윤 대통령도 올라갔습니다. 상당히 올라갔어요. 그리고 전반적으로 여론이 지금 개선되고 있다고 하는 징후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그 다음에는요. 그 다음에는 이거 정말 큰일 났네요. 예. 조국 당이 말이죠. 지금 여론조사의 공정에 의하면은 조국 당이 어마어마하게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조국 당에 대한 이 지지 여론이 이렇게 지금 많이 올라가가지고 그렇게 될 경우에는 결국 이제 120석, 120석이 아니라 12석까지 얻을 수 있다. 이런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큰일 났습니다. 자, 그리고 이영작 교수죠. 이영작 박사, 이 선거아주 전문가 중에 한 사람이다. 이렇게 지금 알려져 있는데 이영작 박사가 말이죠. 이 브레이킹 뉴스에 제공한 이 칼럼, 예, 그리고 전화 인터뷰를 통해서 지금 여론조사 나오는 거 이거 별로 의미가 없다. 과연 선거 동원 능력이 누가 더 뛰어났냐? 이게 변수가 될 것이다. 이러한 입장을 내놨는데요. 자, 이 전문가들이 최근에 보면요. 누가 이길 것이냐? 예를 들어서 유인태 국회 전 사무총장도 그렇게 얘기했지 않습니까? 예. 이거는 내가 뭐 조국이가 이렇게 뜰 줄도 모르는 사람인데 어떻게 내가 선거 결과를 예측할 수 있겠느냐? 라고 했는데 이영작 박사도 예, 누가 어떻게 이길 것이다. 요 얘기는 안 하고요. 선거 동원 능력이 승패를 결정한다 라고 얘기했는데 요 얘기는 그럼 결국은 선거 동원 능력, 그러니까 우리 한동훈 위원장이 아침에 기자회견을 통해서 많이 좀 참여해 주십사 이런 주장을 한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장예찬이가 지금 난리가 났네요. 지금 장예찬이가 보면은요. 지금 여론조사에서는 국민의힘 정연욱 후보한테 좀 밀립니다. 자, 그런데 어제 밤 12시까지 뭐 찾아가서 기다렸는데 안 나타났다. 이거를 비판하고 있는데요. 뭔가 문제가 심각한 것 같습니다. 예. 자, 그 다음에 KBS 이 문재인 때 사장 둘이 제대로 걸려들었습니다. 7만 건의 불법 사찰 의혹이 제기됐어요. 이 KBS에도 우리 이제 우파 노조가 있어요. 여기에서 전면 공개를 했습니다. 그리고 북한의 김정은, 요즘 이제 군부대 시찰이 많은데요. 군부대 이 공수부대 강화 훈련 현장 이제 갔는데 기상 악화로 말이죠. 이 강화 훈련이 할 수 없는데도 불구하고 강행하는 바람에 추락 사고가 났다. 그래서 뭐 이 많은 사상자가 발생했다. 이런 지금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 내용을 여러분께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는데 이거 참 큰일 났네요. 예, 이게 북한 김정은이도. 예, 자, 이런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께 이제 하나씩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실시된 여론조사이기 때문에 의미가 있다. 그래서 데일리안이 여론조사 공정에 의뢰해서 조사를 해봤더니 윤 대통령 지지율이요, 거의 40%에 육박합니다. 그리고 심판론과 그 다음에 이 안정론, 요것이 오차 범위 내에서 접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이죠. 지금 이제 조사를 1, 2일, 오늘이 이제 4일이잖아요. 가장 따끈따끈한 뉴스인데 1, 2일간 조사를 해봤어요. 1, 2일간 조사를 해봤더니 긍정평가는요, 39.3이 되고 부정평가는 58.6인데 긍정평가는 2.6이 상승했고 부정평가는 2.3이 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질이 개선되는 것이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역별로 보면은요, 이 TK 지역을 제외한 모든 지역에서 부정평가가 높아요. 자, 왜 그러냐면 부정평가가 60% 가까이가 되니까, 예, 지금 말씀드린 58.6이잖아요. 그러니까 뭐 다른 지역에서도 높게 나올 수밖에 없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제 호남 뭐 최고 높아요. 부정이 75.6, 긍정이 23.4. 그리고 인천 경기 부정 61.5, 긍정이 36.2. 강원 제주는 부정 57.8, 긍정 39.7. 부울경도 부정이 높아요. 56.6 대 42.8. 서울도 부정이 높습니다. 56.1 대 41.4. 충청도는 54.0 대 44.8. 이렇게 되어 있고요. 다만요. TK에서는 긍정이 49.8, 부정이 44.6, 오차 범위 내입니다. 예, 연령별로는요, 70대 이상에서만 긍정평가가 높습니다. 나머지는 부정평가가 높아요. 이거는 뭐 생략을 하겠고요. 70대 이상 긍정평가가 57.7이 됩니다. 그리고 심판론하고요, 야당 견제론, 요거는요, 오차 범위 내에서 심판론이 다소 우세합니다. 자, 심판론은 49.7이고요. 야당 견제론도 만만치 않습니다. 42.8. 그래서 6.9포인트인데 모르겠다가 7.5%가 돼요. 자, 그래서 이게 바로 뭐냐? 이게 지금 야당, 그런 게 야당을 견제해야 된다. 이게 이제 그래도 42.8이잖아요. 요 야당 견제론을 키우는 노력이 앞으로 일주일 동안 집중적으로 돼야 되겠다. 예. 자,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 이제 6.9% 차, 요것이 이제 박빙으로 지금 나타나고 있는 지역이 지금 50여 군데에 이른다. 요거하고 같은 맥락에서 해석될 수 있는 대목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국민의힘은요, 소폭 상승했어요. 1.2가 상승해서 37.7이 됐습니다. 37.7. 예. 자, 그래서 지금 민주당 지지율은 31.1이 됐습니다. 예. 31.1. 그리고 문제는요, 이 조국혁신당이 어마어마하게 높아요. 조국혁신당 지지한다는 응답이 무려 15.4%나 됩니다. 그래서 지금 범야권의 지지도는요, 46.5고 우리 국민의힘 혼자 띄우고 있는데 이거는 37.7. 그래서 야권 지지율이 8.8 이렇게 돼요. 물론 이제 개혁신당도 우리 우파라고 볼 수는 있겠지만은 어쨌든 이건 야당이죠. 3.5. 그리고 기타가 3.1이 되고 새로운 미래가 2.6, 녹색정의당이 1.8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그래서 요거는요, 요거의 경우에는 이제 ARS로 진행됐다는 점 참고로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말이죠, 이제 어제 이 보도가 나왔는데, 예, 지금 어제 보도가 나왔는데요. 예, 어제 보도에 따르면, 그러니까 이제 연합뉴스 어제 이제 그 하고 연합뉴스 TV에서 공동으로 조사했지 않습니까? 매트릭스. 요거를 보면 말이죠. 지금 이제 이 46석이 이제 비례대표인데, 이 46석 비례대표를 가지려면은 3% 이상을 얻거나 지역선거에서 5석 이상을 차지해야만 이 의석이 이제 배분이 되는 거거든요. 예. 자, 그래서 요거를 이제 보면 지금 이 비례대표 돌풍이 바로 어디에서 일어나고 있느냐? 바로 조국에서 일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연합뉴스 보도에 따르면은요, 지금 이제 이 조국 혁신당에 지지를 하겠다. 예, 지지표를 행사하겠다. 이게 무려 25%나 됩니다. 그리고 국민의 미래는 24%예요. 그래서 오차 범위 내 접전이 되고요. 민주당 이재명이가 망신을 당하고 있습니다. 14%. 그러니까 조국 정당 25%니까 무려 11%나 낮아요. 개혁신당은 4%고요. 녹색정의당하고 새로운 미래는 각각 1%밖에 되지 않습니다. 예. 자, 그래서 만약에 그러면 실제로 조국이가 25% 득표율을 올린다면은 무려 말이죠, 12석이나 가져간다는 얘기가 되겠어요. 자, 그리고 이제 같은 방식으로 계산할 경우에는 국민의 미래는 지금 그러니까 연합뉴스TV에서 나온 지지율을 가지고 조국혁신당이 25%, 국민의 미래가 24잖아요. 그러면 11석이 됩니다. 다만요, 지금 이제 이 연합뉴스TV에서 이게 관건은 뭐냐? 부동층이 28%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 부동층이 과연 어디로 가느냐에 따라서 의석수는 크게 달라질 수 있는 가변성이 있다. 그래서 지금 조국에서는 조국당은요, 10석 플러스 알파를 기대하고 있는데 30%를 얻을 경우에는 최대 14석까지 감안한다. 그리고 막판 쏠림 현상을 감안하면 국민의 미래 의석수도 지금보다는 늘어날 가능성이 있다. 이게 연합뉴스 측의 평가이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국민의힘이요, 지난 4년 전 비례선거에서는 40.4%를 득표해서 19석을 가져갔고, 민주당은 36.2%로 17석을 가져갔어요. 예. 그리고 4년 전과 다른 점은요, 조국혁신당을 제외한 나머지 군소정당은 대단히 부진하다. 그래서 지난 총선 때 정의당 5석, 그 다음에 국민의당하고 열린민주당이 각각 3석을 가져갔는데, 이번에는요, 개혁신당 정도가 마지노선에 턱걸이할 가능성이 있느냐 없느냐, 요게 관건이라고 합니다. 자, 이 정도는 이제 말씀을 드렸고, 이번에는 말이죠, 지금 이제 이영작 교수의 이번 선거 결과와 관련된 예측인데, 이영작 교수의 이제 칼럼, 브레이킹뉴스에 제공한 이 칼럼을 보면은요, 이번 선거는 그러니까 한동훈 위원장이 얘기하는 이 프레임하고 똑같아요. 범죄 세력이냐 아니냐. 예, 요런 그 특징이 있는데, 그렇게 이제 세력의 성격을, 그리고 이번 선거의 성격을 얘기하고 있고, 그 다음에는 그러면 선거는 누가 이길 것이냐, 그건 내가 어떻게 아느냐, 누가 동원을 많이 할 수 있느냐, 요게 큰 변수다. 이러한 입장문을 내놓고 있어요. 자, 그래서 요 칼럼 내용을 보면은요, 최근에 이제 브레이킹뉴스에 보낸 칼럼인데요. 이번 총선은요, 이재명의 종북 대 윤석열 한동훈의 자유민주주의 세력의 대결이다. 이런 제목의 칼럼에서 이번 총선은 이재명의 어두운 세력 대 윤석열 한동훈의 밝은 세력의 대결, 그리고 이재명의 종북 대 윤석열 한동훈의 자유민주주의 대결, 그리고 이번 총선은 대다수가 범죄 혐의가 분명하다는 이재명이 국회와 정치를 석권하느냐, 모든 것이 투명한, 석권하느냐 마느냐 이런 거하고, 그 다음에 모든 것이 투명한 윤석열 한동훈이 국회와 정치를 석권하느냐의 결정판이다. 그리고 이번은 보수우파가 지난 76년 동안 세워온 대한민국의 밝은 미래로 전진하느냐, 아니면 이재명의 어두운 세계로 들어가느냐를 결정하는 선거다. 그리고 이번 선거는 미국과 중국 가운데서 어느 한쪽을 선택하는 추종자의 의회 권력 장악을 막는 선거다. 그리고 이번 총선은 김정은, 그러니까 추종자의 의회 권력 장악을 막는 선거이고, 이번 총선은 범죄자 집단의 의회 권력 장악을 막는 선거다. 그리고 이번 선거는 자유민주주의와 좌파 독재에서 선택하는 선거다. 이번 총선은 융성한 대한민국이 될 것인가, 좌파 독재에 신용하는 대한민국이 되느냐를 결정하는 선거다. 자, 그래서 이번 선거의 중대성, 역사적인 중대성을 나름대로 정리를 했는데 아주 잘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전화 인터뷰에서 밝힌 내용, 이거 요즘 여론조사 믿을 수 있느냐 그랬더니요, 요즘 그 여론조사를 보면 윤석열 심판 프레임이 강하고 이재명의 범죄 혐의도 분명하다. 이 두 가지가 비호감인데 선거 막판 여론조사에서 어느 당이 이기느냐는 아무런 의미가 없다. 2016년 총선 당시 여론조사 상으로는 새누리당이 18%나 앞섰지만은 개표해 봤더니 새누리당이 패배한 것 아니냐. 그러면 여론조사를 그렇게 못 믿으면 무엇을 믿어야 되느냐 그랬더니요, 유권자 동원 능력이 중요하다. 어느 당이 더 많은 유권자를 투표장에 가게 하느냐에 승리가 달려있다. 그래서 유권자 동원 능력이 뛰어난 정당이 이번 총선에서 승리할 것이다. 요게 오늘 아침에 여러분께 제가 말씀드린 한동훈 위원장이 254명 후보 전부 내일 아침에 간다. 요 얘기하고 맥을 같이 하고요. 그리고 조선일보의 김창균 논설주간이 주장하고 있는 거, 총선은 여론조사에서 마친 적이 거의 없다. 예, 마친 적이 거의 없다. 왜 그러느냐? 이 소선구제 때도 되어 있다. 그래서 뚜껑을 알아봐야 되고 투표율이 큰 변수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전반적인 정치권 전문가들의 평가하고 맥락을 같이 하는 것이 아니냐. 투표율이 제일 큰 변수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럼 어느 당이 다수당이 될 수 있느냐? 나도 모른다. 어느 당이 승리하느냐의 관건은 유권자의 동원 능력에 달려있다라고 하는 점을 거듭거듭 밝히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제가 여러분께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이런 세력 대결, 어두운 세력과 밝은 세력, 종북 세력과 자유우파 세력, 예, 요런 거, 요 글이 맞다. 요러한 성격의 선거가 이번에 된다. 자, 그래서 이번에 제대로 우리 보수우파 국민이 모두 투표장에 나가면 이재명에 의해 독재를 종식시키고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이 세계 일류 국가가 될 것이라고 전망을 한다. 요게 본인의 결론이라는 점을 밝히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말이죠. 이 장예찬이가 지금 아주 난리가 났네요. 자, 장예찬 어젯밤에 말이죠. 어젯밤에 지금 이제 이 어디에서 좀 인터뷰를 했어요. 지금 이제 라디오 뉴스킹에 나와서 인터뷰를 했는데, 뉴스킹에 나와서 인터뷰한 내용을 보면은 단일화 문제 때문에 어제 밤 12시 무렵에 청년들하고 말이죠. 그러니까 이제 정연욱 사무실에 가서 기다렸는데 결국은 나오지 않더라. 예. 그렇지만 그래서 뚜벅뚜벅, 예, 끝까지 가겠다. 예. 자, 그의 입장을 내놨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정연욱 후보 측에서는요, 밤 12시가 다 된 무렵에 문자 메시지로 유튜브 링크를 하나 보내주셨는데, 다른 SNS나 입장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얼굴 보고 대화할 기회는 없었다. 자, 그리고 무소속 출마 끝까지 간다. 이렇게 입장을 내놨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제 여기 이제 최근에 여론조사 내용을 보면은 말이죠. 장예찬 지금 후보의 여론조사 내용을 하나 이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겠는데, 자, 요게 이제 여론조사 내용이 되겠습니다. 요거는요, 뉴스원에서 쿠키뉴스하고 그 다음에 이제 피플 네트워크스 리서치 여기에 의뢰해서 나온 조사 내용이 되겠습니다. 요거를 보시면은요, 유동철 민당이 지금 어부지리를 얻고 있다. 39.4. 그래서 정연욱은 26.7, 장예찬은 24.2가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여기서 이제 무조건적으로 당원이나 국민이나 아무 관계없다. 그거는 정연욱 후보가 정하라. 그리고 정연욱은 무슨 소리냐? 나는 공천을 받은 사람이다. 너는 공천에서 아웃되지 않았느냐? 이러니 내가 무슨 여론조사에 응하느냐? 자, 그런데 이렇게 해서 제 의견은 뭐 이미 여러분께 말씀을 드린 대로 뭐 장예찬 후보 뭐 훌륭한 사람이면은 맞을 수 있겠지만 어쨌든 공천을 공당에서 안 준 사람 아니에요. 아니, 줬다가 철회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거는 본인이 이렇게 갑이 된 것처럼 해가지고 여론을 만들면서 지금 이 정연욱 후보를 부당시하는 거. 이거는 진정으로 윤석열 대통령을 신뢰하고 믿는다면 이런 것은요, 반민주주의적 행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더 자기가 정치인으로서 커 나가려면 이건 양보가 아니라 룰을 지켜라. 룰을 지키면은 아직 앞으로 장래가 말이죠. 수십 년 남아있고 기회가 얼마든지 많은데 왜 여기에 이렇게 옥매일 이유가 있겠느냐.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예. 자, 그래서 이게 박성민, 정치평 전문가인가요? 그분도 이번에 출마를 안 하면 아주 중요한 미래의 정치 자산이 될 것이다. 이런 저하고 똑같이 평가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자, 그래서 너무 서둘지 말아라. 서둘다가 망하는 사람이 많잖아요. 이준석이 아주 아주 망하는 거 봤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거는 장예찬이를 아끼는 여러분들께서는, 제 방송에도 장예찬이 아끼는 사람들은 저한테 욕해요. 뭐 탈퇴하겠다고 그러는데 그건 뭐 자유죠. 예, 그러나 저는 합리적이고 상식적인 수준에서 지금 논평을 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당의 공천 방침에 불응하는 이거는 있을 수 없다. 저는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저도 2020년대 말이죠. 죽어라고 2, 3년 동안을 서초갑에서 당협위원장 그리고 국가안보위원장에서 열심히 떴는데 한마디 말도 없이 대전 서구로 내려가라. 딱 이렇게 결정을 했어요. 저는 그래서 아예 포기하려다가 3일을 남겨놓고 딱 3일, 여론조사 기간 3일을 남겨놓고 내려가서 뛰었어요. 왜냐? 이건 당의 결정이니까 존중해주자. 그래서 저도 가면 떨어지죠. 아니 지금 뭐 그 당협위원장을 뭐 수년간 한 사람을 어떻게 이기겠어요? 못 이기는 것이죠. 어느 누가 가도 이길 수가 없어요. 예, 그런 것처럼 룰을 존중하라. 이런 얘기를 좀 하고 싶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KBS 노조가 난리가 났는데요. 자, KBS 노조. 자, 그래서 이제 KBS 우리 보수 성향의 노조가 긴급 성명문을 발표를 했습니다. 바로 양승동, 김의철 이 5년간에요. 직원 정보 7만 건을 불법 사찰했다는 거죠. 말하자면 인사 이제 숙청하려고 이제 이걸 불법 사찰한 것이다. 이렇게 이제 볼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요거 무차별적 열람이 있었다. 근데요, 이런 이제 직원 정보는 이게 개인정보이기 때문에 감사 목적 이외에는 열람할 수 없는데도 불구하고, 예, 임의로 7만 건이나 무단 열람했다는 것이 이제 긴급 성명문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사실상 이제 불법 사찰인데 이게 노조 측에 KBS 노동조합, 이거 보수 노동조합 여기에 접수된 제보를 통해서 파악이 됐다. 이렇게 밝히고 있어요. 이 개인정보에는요, 당연히 직원 개인 주소, 가족 신상, 학력, 사내 상벌 이력, 금융정보들이 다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요거는요, 이런 것은 이제 개인정보법에 의해서 개인정보에 해당되기 때문에 감사 목적으로만 사용될 수 있는 것으로 제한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5년 동안 이렇게 무차별적으로 수만 건의 직원 정보를 열람한 것은 도저히 납득할 수가 없는 일이다. 그래서 KBS 구성원 상당수가 자신도 모르게 개인정보가 열람돼 어떻게 쓰였는지 알 수도 없고, 만약 악의적인 용도로 사용이 되었다. 그러면 그 피해는 이루 말할 수 없을 것이다. 이렇게 입장을 밝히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래서 2018년도 양승동 사장 때 적폐청산을 가장한 이 불법 보복기구인 진실과 미래위원회가 직원 이메일을 불법 사찰했다는 의혹이 제기돼서 경찰 조사가 이루어지고 파문이 이른 바 있는데 아직 불법 사찰에 대한 진실이 여전히 미궁에 빠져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요거를 이제 사법당국에 고발할 것이다. 그래서 당시 주도한 자가 누군지 우리 이제 지금 KBS 경영 측에서는 즉각 밝혀라. 이렇게 입장을 내놨습니다. 그래서 이 KBS 불법 사찰 문제가 이제 법의 심판을 받는 단계로 넘어갈 수 있다. 예, 넘어가는 단계에 진입해 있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자, 이번에는요, 이 김정은인데, 이 김정은이가 결국은 사고를 크게 일으켰습니다. 자, 공수부대 참관을 했어요. 최근에 공수부대 이제 참관을 했는데, 요때 말이죠. 요때 지금 이제 바람이, 강풍이 불어가지고요. 이 강풍이 불면, 저도 이제 공수 훈련을 받아와서 지금 아는데, 바람이 불면 본래 예측한 장소에 낙하가 되지 않아요. 바람이 세면. 자, 그래서 이제 낙하는 병사들이 알아서 그걸 조정해야 되는데, 그게 그렇게 뜻대로, 이론대로 잘 안 됩니다. 낙하산이 계속 바람이 세면. 그러니까 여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풍에도 불구하고, 요거를 그대로 강행하면 사고가 터질 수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요게 말이죠. 이게 이제 김정은이하고 김여정이가 공수부대 지금 낙하 훈련을 참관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이게 지난 3월 15일 북한이 공개한 사진이 되겠고, 그리고 이제 북한이 공개한 사진, 이 낙하 훈련 장면이 바로 요거예요. 지금 쫙 떨어뜨리고 있잖아요. 이렇게 지금 떨어지고 있는데 이게 예측된 지역에 떨어지지가 않은 겁니다. 그래서 다수의 사상자가 발생했다. 이런 보도가 나오고 있어요. 예. 그 당시 이게 강풍이 불어갖고 이제 엉키게 되는 거죠. 내려오면서. 그런데 여기에는 말이죠. 20대 초반의 어린 병사까지도 포함이 되고 있었답니다. 그런데 이렇게 강풍이 불었는데도 이제 김정은이가 와 있으니까 그대로 요거를 강행을 한 거예요. 우리 군의 경우에 통상 17노트 초속 8.7m보다 강한 바람이 불면 훈련하지 않아요. 근데 북한은 뭐 이런 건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사고가 났다. 예. 근데 이제 북한에서는요, 사고가 났다는 내용은 보도하지 않고 있습니다. 자, 근데 요거를 갖다가 이제, 이 연합뉴스에서요. 연합뉴스에서 요거를 보도하고 있어요. 15일 날 이 공수훈련 도중에 추락사고가 일어났다. 이렇게. 자, 그래서 요 추락사고가 그야말로 이제 앞으로 이 군내 사기에도 상당히 영향을 줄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이 북한이 김정은이가 이렇게 이런 걸 강행하는 걸 보면 얼마나 독재 정치를 심하게 하고 있는지, 예, 그 다음에는 또 얼마나 세게, 예, 이 말하자면 그 체제 위기를 무리하게 막으려고 하는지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제 막 보도가 됐는데요. 매주 목요일이면 NBS 4개 여론조사 기관이 합동으로 여론조사 결과를 발표합니다. 요걸 보면은요, 긍정이 38, 부정이 55인데, 자, 긍정이 여기에서도 조금 전에 여론조사 긍정도 한 뭐 조금 올라갔잖아요. 한 2, 3% 올라갔는데, 여기에서도 딱 2% 올라가고 부정은 1%가 빠졌어요. 그리고 직전 대비 긍정은요, TK에서는 지금 빠지고 충청도도 빠지고, 그런데 여기서 재밌는 것은요, 긍정이 올라간 데가 경기 인천에서 많이 올라갔고요. 서울에서 많이 올라갔어요. 경기 인천, 그러니까 TK에서 7%, 충청에서 8%가 빠졌는데 경기 인천에서 6%가 올라갔고 서울에서 5%가 올라갔고 30대에서 무려 11% 돌풍이 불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긍정이 2%가 올라갔습니다. 자, 그리고 그래서 지금 현재 지금 여론의 질이 좀 좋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고요. 그 다음에 국정운영의 방향성을 평가했어요. 아, 방향성 좋아. 이게 40%고 부정이 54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정당 지지도는요, 우리 국민의힘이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39대 민주당 29, 조국이 10, 개혁당이 2%가 되어 있는데요. 국민의힘이 폭등을 하고 있습니다. 직전조사 대비 5%가 올라갔고, 그리고 조국하고 민주, 개혁당은 동일합니다. 그리고 직전 대비 그러고 이제 국민의힘 서울 지지율이 7%나 올라갔어요. 그리고 경기도 인천에서도 7%나 올라갔고 30대에서 8%, 50대에서 7%나 올라갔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론이 뒤집어지고 있는 상황이다. 그리고 지역구 투표와 관련해서는 국민의힘에 투표하겠다가 39, 민주당이 37, 개혁당이 2, 녹색정의가 1, 새미래가 1. 그래서 직전 조사 대비 국민의힘이 7%나 올라갔습니다. 민주당은 5% 올라서 2% 더 올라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대통령과 당, 그 다음에 지역구 투표율에서 우리 국민의힘 쪽으로 바람이 확 불고 있다. 비례대표의 경우는 국민의 미래가 31%, 조국당이 무려 23%, 민주연합이 15%, 개혁당 3%, 새미래 녹색정의 1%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국민의 미래가 4%나 올라갔고요. 조국당도 4%나 올라갔고 민주연합 1% 떨어지고 새미래 1%가 떨어졌습니다. 제1야당이 될 것이다. 민주당이 53%나 되고 국민의힘이 30%, 조국당이 1%가 되는데 민주당이 될 확률이라고 평가한 것이 8%나 높고 국민의힘은 7%가 떨어졌네요. 그리고 총선 기대치는요. 정부 지원론이 46%, 견제론이 47%, 직전 조사 대비 정부 지원이 2%가 올라갔고 견제는 2%가 낮아졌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여론조사 공정하고요. 이 방향이 거의 비슷해요. 요 얘기는 결국 뭐냐? 요게 NBS도요. 이 진보 성향이 강한 여론조사 기관들 넷이 똘똘 뭉쳐서 하는 거예요. 한국리서치, 케이스탯 리서치, 엠브레인 퍼블릭 요런데, 코리아 리서치 요런 데가 하는데도 불구하고 여론조사가 이렇게 개선이 되고 있다. 굉장히 긍정적인 신호다. 그리고 1, 2, 3, 1이거든요. 그러니까 앞에 여론조사 공정도 1, 2, 1. 그래서 여론이 지금 반전의 모멘텀을 만들고 있고 돌아가고 있다는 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것으로 본 방송은 마치겠습니다. 계속되는 방송 여러분들의 많은 시청을 부탁드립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